기대했거든요. 여기 펄감이 장난 아니에요. 되게 예쁘게, 이 펄이 왜 이렇게 잘 안 보이지? 펄감 보이시나요? 아, 반짝이가 내 금사처럼 반짝이가 있거든요. 이렇게. 그리고 진주가 박혀있어요. 이렇게 목에. 그리고 오프숄더예요. 오프숄더고 컬러는 두 가지예요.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게 크림 색상이고 그 다음에 블랙이랑 두 가지 들어왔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 펄, 보이시죠? 펄감. 이렇게 두 가지 이렇게 컬러고 가격은 39,000원이에요. 39,000원. 목에 이렇게 진주까지 잘 박혀 있어요. 진주도 크게. 갖고 고급져요. 완전 이쪽 프릴도 완전 여신이에요. 39,000원이고 컬러 이렇게 크림 색상이랑 두 가지 컬러 있어요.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컬러 치마 바지도 바지예요. 바지. 그냥 생바지거든요. 바지인데 스커트 같죠? 그리고 소재도 좀 찰랑찰랑거리는 약간 정장 느낌의 소재고요. 얘도 제가 맨날 좋아하는 그 바지 갖고 오는 그 집 거거든요. 이 집게 좀 편해요. 되게 물건이 좋고. 이것도 66 반까지 가능하고 얘도 컬러 지금 크림 색상이랑 이렇게 블랙이랑 두 가지 컬러 있고요. 바지는 지금 35,000원이다. 35,000원. 컬러 두 가지고 이렇게 매치하셔도 예쁘고요. 이 컬러도 예쁘죠? 밑에가 크림 색상이라 너무 예뻐. 그 다음에 저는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매치했어요. 위에 거는 저희 지금 39,000원 오프숄더. 프릴까지 오프숄더 돼서 바지는 35,000원입니다.